영윤미 생일상 차려주려고요. 준비하고 있어요. 미역국.
고기 잘라놔야죠.
<laughs> 이거 안 불렀는데 아직?
마늘도 잘라놔야죠.
알았어. 마늘, 파,
다 필요. 아, 그래.
계란 하나잖아.
그래.
그리고 김치는 이따가 하고 자두 꺼내 먹자. 대충 먹을래?
아니, 좀. 비엔나. 내가 좋아하는 비엔나.
비엔나.
이거 엄청 먹고 싶었는데.
어떻게 하는데 이거? 그냥 구우면 되는 거 아니야?
응. 我好想帮你啊！
거짓말.
真的。
가만히 있어. 가서 앉아 있어.
내가 가만히 있지 못한 사람이니까.
아.
겁나 무섭게 쓰네요. 칼을.
뭐가? 조용히 해요. 잘하죠? 빨리 잘하네.
잘했다.
빨리 조용히 해.
天天让我闭嘴啊！
더?
아니, 거기 투하.
해가지고 투하.
응. 아니, 이제 미역국 잠들고.
<laughs> 잠들어?
네, 내가 좋아하는 소세지.
그런 거 같아.
너무 신기하다.
뭐가?
여보가 오른손, 아니 왼손잡이.
<laughs> 그러게 내가 칼을
다들 신기해. 언니가 왼손잡이다. 응. 나도 못해.
파는 언제 해? 지금?
응. 两个鸡蛋也挺多的，是不是？
그러게. 하는 거 알고 많이 드세야죠. <clears throat> 저거를 딱 맞게 나왔어. Good.
맛있어 보인다.
맛있게 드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다 먹어야 된다.
네,
맛있다고 얘기해줘.
맛있어요.
카푸치노 왕유미. 보여? 오케이. 저희는 2차 후식으로 커피랑 케이크. 왕유미. 짠. 커피도 괜찮네요. 맛 어때? 어제 왜 사 먹었던 거 나왔지? 출렁다리 가자. 유출해볼게요. 짠! 아니, 안 해주러.
안 괜찮아?
귀엽죠? 자, 저희는 어느 해변이지 이름이?
추업? 추암?
추암.
추암?
추암 해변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날씨 진짜 좋다.
시원하지? 차보다, 차 안에보다 시원하지?
너무 좋아.
好大的浪呀，真的。
아, 근데 사람이 너무 적지 않아? <laughs> 우와. 바닷물 엄청 차가울 것 같아.
사람 없어서 뽀뽀도 마음대로 하는데.
응, 맞아.
서울 가면 안 좋은 거지?
서울 가면은
밤에.
다음에? 그래. <laughs> 호박이 왜 있지?
몰라, 여기 과일 되게 많이 있네.
저게 뭐 과일이야, 야채지, 바보.
뭐.
올라와봐. 우와, 차가워.
우와. 이게
아, 와.
我才会给你。
等会儿真吹跑了。
여보, 그림자다.
等会儿吹跑了。
빨리 와. <laughs>
유치해.
유치해. <laughs> 몇 살이야?
야, 你看看，吹跑了真没捡回来。
여보. 我看看什么？<laughs> 啊，我不要，我不要。
穿上，你穿上。
<laughs> 아, 그거 씻어야 돼. 안에 다 모래야.
你的包给拿过来。
아.
사람이 없어서 그거보다 더 편해.
맞아.
다음엔 더.
오. 왜 저렇게 바닷물이 저래?
그니까. 밑에 뭐 뚫린 줄 알았지.
나도 <laughs> 장난하고 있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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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여기만.
어서.
일로 올래?
아. 어?
여기.
예쁘죠? 여기 최고.
갑자기 이렇게 높아졌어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잠깐 집에서 쉬다가 지금 밥 먹으러 갈 거예요. 가자. <laughs> 저희는 동해에 왔습니다. 동해. 여기는 망상해수욕장 바로 앞에 있는 레스토랑이에요.
가볼까? 가볼까?
네, 다 했어. 좋다. 그.
아니야?
진짠데 이렇게 나왔네요. 담백한 맛이다. 얘가 필요한 맛이네.
아니, 서울 가서 먹지 마. 응? 서울 가서 먹지 마.
단무지가 이거 되겠다. 마르게리타. 맛있다. 달도 너무 예쁘고. 상황극이.
상황극이 바보.
오빠? 바닷가 저 가운데로 갈까? 안녕하세요. 따라 먹을까? 가볍게 한 잔만 하고 자자. 네. 앉아 있기만 하는데 어떻게 한 잔만 해? 저희는 지금 점심을 먹고 등산하러 갈 거예요. 문 열었어?
어디나 그죠?
그니까. 문 열었다. 바로 이 집이에요. 호스트가 추천한 맛집. 비벼 먹어도 되고 말아 먹어도 되고 저는 말아 먹을게요. 강원이는 비벼 먹을게요. 응. 왜 침 나오지?
먹어. 먹어. 맛있으니까.
고추장밥.
그래?
보리밥이다. 맛있어.
많이 먹어.
응.
말아 먹을 거야. 말아 먹을 거야.
비벼 먹을래?
사이좋게 나눠 먹네. 짠. <laughs>
맛있는데?
이거 맛있어. 그거는 좀 펄펄한 면 없어.
이거 반쪽이 싫어.
아니? 싫어. 싫어. 두타산. 두타산 고고. 커피 사들고 산으로 갈게요. 짠! 마음인 데리고 갈게요. 백두산? 어디? 참. 저기는 힘들겠다. 우리는 어디로 가야지? 이 사람들 얼음 두 장이요.
안녕하세요. 드세요.
네.
저 무료나 할인에 해당되시는 분 있으신가요?
네.
자원 본인 아니시고요.
네.
네이버 인증. 4,000원 결제합니다.
네.
찬이가 방송원 같아.
<laughs> 어.
말투가, 그지?
유민이가 여기 사람 친절하대요, 직원. 다른에서는 절대 찾아볼 수 없는 친절함이죠.
응.
<laughs>
그래도 그 예술관 그 아줌마가 좀 친절했었어.
예술관 아줌마? 친절했어?
아이, 편.
친절한 편?
<laughs>
<laughs> 현장해주네. 입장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이분이신가요? 예, 감사합니다.
여기 한국인의 친절함에 깜짝 놀라는 중.
어머나, 어머나.
<laughs> 웃겨. 예쁘다. 사진 좀 찍어줄까? 오늘 좀 등산객 같은데요? 영미 씨? 등산객 이게 코디가 OOTD. 여기서 하나 찍자. 예쁘다.
네? 여기서 찍어?
어. 읽어봐.
뭐라 했어? 땡땡, 산산, 왔어.
중국인도 모르는 책 두 글자. 아시는 분. 중국인 아니시나?
미끄럽다, 좀.
어? 미끄러워? 나비! 와, 대박. 나비가 우리를 따라다니네.
오.
<laughs> 아, 시원해.
이렇게 네가 먹고 사서. 과일 나오나? 왜 이렇게.
과일?
아니, <laughs> 귀 왜 저래? 아니, 절.
아, 절. 그래서 가는 건 아닌 것 같아.
바로 가?
근데 내려갔는데도 막 그쳤어. 그럼 어떡해.
가자. 나 조금 맞으면 괜찮아.
<laughs> 많이 올까봐 걱정하는 거잖아.
응.
나도. 조금 가보고 안 되겠다 싶으면 내려오자. 좀 많이 오는 것 같아.
응.
괜찮아?
맞지 뭐, 여보랑 비 맞아.
나는 괜찮아. 나 비 맞는 거 사실 되게 좋아해.
어, 들었지?
응.
알았어, 그래. 우와.
몰라?
나 목양도 엄청 물린 것 같아.
빨리 발라 그거. 뭐?
<laughs>
저기로 갔나봐. 어?
그래.
짱폭포.
다음에 가자.
가자. 여기다 하자.
찍었어?
아.
흔들려. 여보가 밑에.
좀 내 거.
다 흔들려.
우리 오래오래 만나게 해주세요.
네.
<laughs> 네가 왜 대답하냐?
해줄게.
내가 기도하는 건데.
미안. 미안. 다시 해. <laughs> 말 안 할게.
<laughs> 무서워 왜? 어? 차가운데?
차가. 아! 야!
아, 거의 내려가고 있어요. 재밌었다, 나름. 볼만하다.
사람이 없어서 너무 좋아요.
사람이 없어서, 맞아. <laughs> 근데 그 중국에서 우리가 어딜 가면 와, 사람 많아. 와, 맨날 이 소리야, 내가. <laughs> 방금 사탕키스 챌린지 찍고 밥 먹으러 나왔어요. 민민이가 잘했으니까 제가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아, 제발.
치맥 먹으러 가요. 동네에 한 2분 거리에. 아직 날도 저물지 않았는데 배고파. <laughs> 오늘 좀 많이 빡세게 돌아다녔다. 그지?
맞아.
대왕 호프 치킨 들어가 보겠습니다. 맛집 냄새가 폴폴 난다 뭔가.
그래.
그래가지고 마음에 들었어.
언니도 엄청 하얗고.
아, 생맥에 새로 짠 할까요?
에.
짠. 오, 차가워. 뭐 웨이브가 절로 나오는 맛이에요? 한번 더 해보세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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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laughs> 기본 안주로 이렇게 나와요.
됐어요?
치킨이 올라왔어요.
4명 먹어.
아, 진짜?
오랜만에 맛있는 치킨 먹었어.
가까워서 그래도 하나도 부담스럽지 않아.